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10장 16절, 마태복음 10장 16절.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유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예. 예. 예수님께서 이렇게 마지막 때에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려고 하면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이 찾아오는 것을 말씀했습니다. 그런 어려움 때문에 너희들이 낭망하고 떨어지지 말고 내가 너희를 그런 어려움 가운데 살게 한 그 이유가 무엇이냐? 내가 그런 어려움 가운데 살게 하신 것은 여기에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유리 가운데 보냄과 같다 그래 말씀했습니다. 내가 하는 것은 우리를 구속하신 주님이 하는 말입니다. 너희를 오늘 우리 택함 받고 부르심 받은 모든 성도를 어디에 보내느냐? 우리를 현실에 하나님이 우리를 보내어서 살게 합니다. 어떤 현실이든지 그 현실은 하나님이 조성하지 않은 현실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현실을 조성해 놓고 우리를 이끌어 그 속에 살게 하십니다.
그러면 자기가 만난 그 현실은 자기가 그렇게 만든 것도 아니고 우연히 된 것도 아니고 어느 누가 그렇게 만든 것도 아닙니다. 그 모든 현실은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그런 현실을 조성해 놓고 우리를 거기에 이끌어 살게 하신 것입니다. 무엇을 하라고, 뭐 때문에 그렇게 하셨느냐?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은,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바로 깨닫고 그 뜻대로 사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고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 것인가 하는 것을 다 기록해 놓은 것이 성경입니다. 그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이 뜻을 깨닫고 하나님이 나를 구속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지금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이것을 우리가 알 수 있도록 성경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읽고 공부하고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려고 애를 써서 하나님의 뜻이 이것이다. 하나님이 이럴 때는 이런 것을 원하시는 것이다 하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고 그것을 믿고 자기 현실에서 살펴보면 하나님이 무엇을 원해서 이런 현실을 만나게 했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니까 자기가 자기 현실에서 가만 보면 하나님이 왜 나에게 이런 환경 속에 나를 살게 하셨는가, 그것을 자기가 깨달아 가야 됩니다. 어느 때는 하나님이 뭐 때문에 내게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드시고 이런 속에 나를 살게 하셨느냐. 그게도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왜 나를 이렇게 타락하게 만드셨는가? 하나님의 뜻이 있단 말이죠. 무엇이든지 거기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야 합니다. 내게 이런 현실 저런 현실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조성해 놓고 여기에 살아라. 그게 살게 하시면서 하나님이 내가 여기서 이 물질 따라가지 말고 이 네가 편하려고 내게 유익한 것 찾아가지 말고 여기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 사는 이 실력을 길러라. 이제 그 하나님의 뜻을 찾을 수 있도록 이렇게 우리를 길러 주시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기 그런 현실이 없으면 하나님의 뜻을 찾을 수 있는 실력을 길러갈 수 없는데, 자기가 하나님의 뜻을 찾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런 현실을 조성해 놓고 크게 이끌어 살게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런 현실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하나하나 순종해 가는 요 것을 통해서 여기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고 저기서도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이 되어져 가도록 우리 신앙이 자라가도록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데는 하나님의 뜻을 바로 깨닫고 이렇게 그 뜻대로 사는 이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데 다 투자를 하려고 하는데 우리에게는 귀한 것이 소유도 귀하고 몸도 귀하고 생명도 귀합니다. 자기가 최고로 귀한 것에 투자하지 그렇게 가치 없는 것에 투자하려고 하지는 않습니다. 내가 무엇을 더 가치 있게 귀중하게 여기느냐. 우리가 하나님의 뜻도 있고 자기 뜻도 있고 자기의 소유도 있고 몸도 있고 생명도 있는데 너는 어느 것을 더 귀하게 여기느냐. 소유보다 자기 몸보다 자기 생각보다 자기 생명보다 하나님의 뜻이 더 귀하고 크다고 생각하면 하나님의 뜻에 다 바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보다 자기 생각이 더 중요하고 크고 하나님의 뜻보다 자기의 자존심이 더 크고 귀하고 하나님의 뜻보다 자기 소유가 자기의 몸이 자기 생명이 더 귀하게 여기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뜻을 버렸으면 버렸지, 자기 뜻이나 자존심이나 자기 고집이나 자기 생각이나 자기 소유나 자기 몸이나 자기 생명을 거기에 바칠 리가 만무한 것입니다. 자기 생각이 더 가치 있고 자기 뜻이 더 귀하기 때문에 거기에 다 바치게 됩니다. 우리는 오늘 이렇게 신앙생활 하려고 하는 것은 건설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구원은 기본 구원과 건설 구원을 나눌 수 있습니다. 기본 구원은 순전히 은혜로 받는 구원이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에 관심을 가지지 않아도, 알려고 애를 쓰지 않아도 이 구원에 대해서 노력할 그런 이유도 없고 노력해도 안 되는 그런 구원인 것입니다. 이 구원은 아브라함이 얻은 구원이나 사도 바울이 얻은 구원이나 다윗이 얻은 구원이나 오늘 평신도가 얻는 구원이나 우리가 얻는 구원이 다 꼭 같습니다. 차이가 하나도 없어요. 그렇게 열심 내고 한 순교에 걸어간 스데반이 이룬 구원이나 우리 구원이 꼭 같은 것입니다. 우리는 이 기본 구원은 다 똑같이 받는 그 구원입니다.
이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 하늘나라 가서 영원히 살 때 구원 얻은 자와 구원 얻은 자의 차이와 영광과 부여의 차이, 실력의 차이, 그 영광의 차이는 어디서 나느냐? 하늘나라는 똑같은 구원을 다 받았지만은 그 하늘나라도 다 차이가 나는데 그 차이는 건설 구원의 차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원을 두고 집을 건축한다 그렇게 말씀했고, 또 성전을 건축해라 이렇게 말씀했고, 또 성화구원이라 이렇게 여러 가지로 비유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 건설 구원은 기본 구원을 얻은 자가 기본 구원을 얻은 자로 삶으로 이룰 수 있는 구원인 것입니다. 그 기본 구원을 얻은 자가 내 생각보다도, 내 자존심보다도, 내 고집보다도, 내 생각보다도, 내 소유보다도, 내 몸보다도, 내 생명보다도 하나님의 뜻이 귀하다. 이것이 느껴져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이 뜻에 자기 생각도 다 드리고 자존심도 여기에 다 내놓고 자기 고집도 다 내놓고 자기 소유도 몸도 생명도 다 내어놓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다 기울이는 것은 자기 생각보다, 자기 자존심보다도, 자기 소유보다도, 자기 몸보다도, 자기 생명보다도 하나님의 뜻이 더 귀하기 때문에 이것을 다 희생시켜서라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자기가 됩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기에 그렇게 가치가 있을까? 하나님의 뜻 속에는 예수님의 사활대속이 다 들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활대속이 들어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면 사죄가 우리에게 오고 칭의가 우리에게 오고 화친이 우리에게 오고 이 소망이 우리에게 와서 이것이 이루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자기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대로 사는 거기에서 죄가 멸해지고 의가 이루어져 가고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서 영생하는 이런 자기로 맺어진다. 이렇게 결과가 맺어지도록 하기 위해서 이 대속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느냐? 삼위일체 하나님이 계십니다. 모든 것을 계획하고 설계하신 성부 하나님이 계시고 설계한 그대로 이루신 성자 하나님이 계시고 완성하신 이 구원을 우리에게 입혀주는 이 일을 맡으신 성령 하나님이 그 안에 계십니다. 그 삼위일체 하나님이 이 사활의 대속 공로를 우리에게 입혀주시려고 하는 요것이 그 하나님의 뜻 속에 들어있다. 그 하나님의 뜻 속에는 하나님의 전지전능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요 회사에 가서 일을 하는데도 하나님의 뜻대로 그 일을 하니까 그 일이 남들이 따라올 수 없는 전지로 알고 사는 것이 되고 거기에 전능의 능력이 역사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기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대로 했는데 어떻게 모든 사람들은 어떻게 그렇게 알 수 있었노? 야, 똑똑하다. 머리 좋다. 자연히 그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그런 결과를 맺게 된단 말이에요. 이러니까 자기가 그 현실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사는 이게 얼마나 가치 있는 것인지 모릅니다. 또 그 하나님의 뜻 속에는 하나님의 온갖 충만한 은혜가 그게 다 들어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뜻 속에 이런 것이 들어있는 이 이치를 바로 깨달은 자마다 하나님의 뜻을 양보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버리고 다른 걸 취하지 않습니다. 가치가 큰 것이 있는데 그것을 버리고 가치 없는 것을 취할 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자기가 안다고 하지만은 가치 있는 것을 던져버리는 것은 그 가치 있는 그것의 가치를 모르는 것이죠. 알고는 어떻게 가치 있는 것을 버리겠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 안에는 이런 가치 있는 것을 깨달아서 이 가치 있는 것을 놓지 아니하고 이 가치 있는 이것을 취할 수 있는 우리가 돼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찾을 수 있는 그런 현실이 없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우리가 점점 깨끗하고 온전한 자가 되어져 갈 수 있겠습니까? 안 됩니다. 아무리 죄 없는 깨끗한 자기가 되고 의로운 자기로 살려고 해도 자기 현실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기 현실이라고 하면 거기에는 이리가 가득 찬 곳이다. 이리가 꽉 차 있는 곳이다 하는 것을 여기 본문에 말씀합니다. 이리가 꽉 차 있는 그곳에 나를 이끌어 살게 했습니다. 이리는 양을 잡아먹는 맹수지요. 나를 멸망케 하는 그런 요소들이 꽉 차 있는 그 현실에 나를 보낸 것은 맹수에게 삼켜 죽으라고 그런 현실에 우리를 보낸 것 아닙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는 실력을 길러라고 그런 현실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지요. 알지만은 어쩔 수 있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뜻의 가치가 네 생각보다, 네 자존심보다, 네 고집보다, 네 성질보다, 너 물질보다도 가치 없는 것으로 여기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버리고 그것을 취하는 것이죠. 우리는 자기를 바로 돌아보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바로 찾아갈 수 있는 이런 길을 우리가 걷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과 같도다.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해라. 거기에 모든 악령의 역사, 마귀의 역사를 알고 성령을 따라 살 수 있는 내가 되어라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